어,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바다의 항해에 비유하고 있죠. 그것도 고해, 고통의 바다를 항해하는 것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힘들게 살아가는 것은 우리나라뿐만이 아닙니다. 세계 어느 곳에 가도 힘들게 사는 사람들은 다 있습니다. 풍요로운 미국에 가도 힘든 사람들은 여전히 존재하고요. 풍요로운 유럽에 가서 봐도 어렵게 사는 사람들, 힘겹게 사는 사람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편하게 사는 사람들은 극히 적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힘겹게 어렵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사는 세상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찬송가 이 찬양이 우리의 마음에 되게 와닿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할렐루야. 이 세상은 험하고 나는 약한 존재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우리가 한번 질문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아니, 왜 이 세상이 이렇게 힘들까? 음? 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이 이렇게 힘들까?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또 고통스럽고 이러한 고난이 왜일까? 왜 힘들까? 여러 가지 이유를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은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우리의 삶의 터전이 흔들리기 때문에 힘든 것이다. 예. 여러분, 자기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힘들까요? 자기 집이 없는 사람이 힘들까요? 아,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를 하니까는 대답을 못 하시는 거예요. 당연히 집이 없는 사람이 힘들죠. 예? 꼬박꼬박 월세 내야 되죠. 전세 만기되면 나가라 그러죠. 저 살면 안 되겠냐 그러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더 내라 그러죠. 여러분, 아, 당연히 집이 있는 사람이 더 안정적이고 집이 없는 사람이 힘들죠. 여러분, 우리 삶이 왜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까요? 삶의 터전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이 흔들리니까, 부부의 관계가 흔들리니까, 자녀와의 관계가 터전이 흔들리니까, 우리가 서 있는 이 터전이 흔들리니까 우리가 어렵고 힘듦을 느끼는 것이에요.
흔들리는 터전이라고 하면 여러분, 우리가 실감이 더 나지 않겠는가? 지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 로마, 터키를 성지순례하면서 아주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요, 그리스, 터키 지역이 지진지대입니다. 그러니까 이쪽 태평양 판과 유라시아 판이 만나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이 우리가 사는 오대양 육대주가 있잖아요. 근데 땅 밑에 가면은요, 여러분, 여러분 옛날에 다 지구과학 시간에 다 배웠던 거예요. 밑에 지구 아래는요, 판이 있어요. 이게 여러분 그냥 딱 땅처럼 굳어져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막 지구 이 바다 아래서 떠다녀요. 움직여요. 그게 막 스티로폼 떠다니듯이 떠다니는 게 아니라 떠다닙니다. 그 이유가 뭘까? 그 안에 속에는요, 여러분, 마그마라고 하는, 그 다음 지구의 핵이라고 하는 뜨거운, 그래서 이 핵이 너무너무 어, 뜨겁기 때문에 이 뜨거운 핵과 그 다음에 마그마를 둘러싸이는 이 판이 움직이는 거예요. 왜? 그 밑에 있는 게 액체처럼 움직이니까. 그러면 그 판들이 있는데 어떤 판이냐? 태평양 판과 유라시아 판이 맞닿는 지역이 터키, 그리스란 말이에요. 자, 일본도 여러분 그 판이 닿는 지역입니다. 이 닿는 지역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예? 그렇죠. 지진이 잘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캘리포니아, 그 다음에 일본, 그 다음에 터키, 이런 데가 다 이게 맞닿는 지역입니다. 그러니까는 여기서 판이 움직이면은 지진이 쫙 갈라지면서 그냥 땅이 무너지는 거죠. 성지순례를 가보니까는요, 여러분, 당시에 로마의 뛰어난 건축술로 만든 신전과 성전과 큰 집들이 흔적도 없어요. 왜 그렇습니까? 지진이 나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보던, 성경에서 읽으면서 봤던 그 지역들, 하, 빌라델비아 교회, 그 다음에 또 빌립보 교회 하나도 남아있지 않는 거예요. 성지순례를 가보니까는요, 돌덩이 몇 개만 있습니다. 기둥 부서진 게 몇 개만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가 어, 빌립보 교회입니다. 여기가 형제사랑교회 빌, 빌라델피아 교회입니다. 여기가 하, 금으로 유명했던 사데교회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도 지진은 어떤 무엇보도, 무엇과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지진이 나면은요, 여러분, 아무리 뛰어난 건축술로 지어진 빌딩이라 할지라도 다 무너지는 거예요. 지진이 날 때 땅의 기초가 흔들립니다. 아무리 높은 건물도 터가 흔들리니 무너져 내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돈을 엄청 많이 벌었습니다. 사업을 엄청나게 일으켰습니다. 장사를 했는데 장사가 잘 돼서 이 호점, 삼 호점, 사 호점, 오 호점 막 냈는데 겉으로 볼 땐 성공했지만은요, 삶의 기반이 흔들리니까 다 무너져 내리는 겁니다. 사업도 무너져 내리고, 여러분, 가정도 무너져 내리고, 자녀들도 무너져 내리고.
그러고 보면 우리 인생이 힘든 이유는 삶의 터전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는가? 우리의 삶의 터는 어디에 가서 살아도 흔들릴 수밖에 없음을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탈북자들 여러분 아시죠? 탈북자들 우리가 일컬어 뭐라 그러냐면요, 새터민이라고 부른대요. 예, 저는 그 새터민 새터민 그러길래 뭐 무슨 사람, 어떤 사람이지? 그런데 이게 탈북자들을 가리키는 말이래요. 여러분 뉴스나 아니면 다른 언론에서 이런 말을 한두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새터민. 근데 이 새터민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탈북자들을 지칭하는 말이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새, 새로운 터, 삶의 터전을, 예? 민, 마련하는 사람들, 예? 이런 사람, 이런 말의 줄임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저들이 천신만고 끝에 목숨을 걸고 탈북했습니다. 국경을 넘고 그 다음에 선교사나 구호단체를 만나가지고 몸을 숨기고 숨기고 몇 달, 몇 년을 기다리다가 결국 대한민국 땅을 밟아서 여기에서 국적을 취득해가지고 여기 왔는데 보니까 남한에서 와서 보니 여기도 살기가 쉽더라, 어렵더라? 여기도 <laughs> 어려운 거예요. 탈북자들한테 물어봐요. 아, 북한이 참 힘들었죠? 아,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기대하고 물어봅니다. 남한은 살기 좋죠? 대답을 못해요. 대답을 못한단 말이에요. 왜? 와보니까 배는 안 굽는데, 그죠? 그냥 머리 누울 곳도 있고 잠잘 곳도 편한데 와보니까 여기도 뭐예요? 여기의 삶도 힘들더라 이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민을 갑니다. 이민 가면은요, 엄청나게 잘 사는 줄 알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요, 이민자들 가운데 팔 년을 살았잖아요. 교회를 네 교회를 거치면서 수많은 이민자들을 만났는데 그들을 보면은요, 눈물 없이는 여러분 그들의 삶을 살아온 이야기를 들을 수가 없어요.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그렇게 해가지고 성공하는 사람들은 손에 꼽습니다. 그러고 보면 어딜 가나 우리가 사는 세상, 우리가 밟고 있는 이 터전은 항상 불안하고 불안정하고 흔들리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계속해서 힘든 것 아니겠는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저는 목회자로서, 여러분들의 목자로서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에게는 신앙이 필요한 것입니다. 세상은 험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약하고 어떤 사람은 악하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인과 신앙이 없는 사람의 차이는 이 세상 안에서도 구별됩니다. 신앙인은요, 똑같이 터가 흔들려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사람 삶의 터가 안 흔들립니까? 가정이 안 흔들려요? 사업이 안 흔들릴 때가 있습니까? 목사님 마지못해 사업합니다. 예.
딱히 방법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몰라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나 믿음이 없는 사람이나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나 모르는 사람이나 다 똑같아요. 인생을 살아가면은요, 삶의 터전이 흔들릴 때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요, 이 삶의 터전이 흔들리고 어려움 당할 때에 그거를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을 믿으면 그것을 헤쳐나가고 돌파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비유적으로 말씀하셨어요. 세상에는 두 가지 집이 있대요. 마태복음 팔 장에 주님 말씀하셨거든요. 첫 번째 집은 뭐냐 하면요, 무너지지 않을 반석 위에 지은 집. 두 번째 집은 뭐냐? 모래 위에 짓는 집이다. 우리가 다 집을 마련하고 가정을 만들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의 기초인데요. 그죠? 가정을 만들고 자녀를 낳고 집을 구하고 머물 곳을 지내고. 근데 우리가 세우는 집이 두 가지가 있대요. 하나는 반석 위에 지은 집이 있고 하나는 모래 위에 지은 집. 목사님, 저는 아파트 사십육 층에 삽니다. 예, 최신 공법 에이치빔으로 집어넣고요, 바람이 오고 폭풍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좋은 아파트 삽니다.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목사님, 저는 단독주택에 사는데요, 팔십 평, 예, 정원 딸린 백 평 집에 삽니다. 여러분, 평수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비유로 말씀하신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집은 어딥니까? 모래 위에 지은 집입니까? 아니면 무너지지 않을 반석 위에 지은 집입니까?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실 때에 무너지지 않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따라합시다, 믿음 위에 집은, 지은 집. 우리 한번 크게 선포합시다. 믿음 위에 지은 집. 믿으시면 아멘. 한번 선포합시다. 말씀 위에 지은 집. 아멘. 이 집은 무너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 위에 지어진 집, 기도로 지어진 집, 여러분 말씀 위에 지어진 집이라면 절대로 무너지지 아니하고 강건하게 붙잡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신앙이 왜 필요합니까? 믿음이 왜 필요합니까? 잔잔할 때는, 아무 문제 없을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거대한 파도가 밀려와서 여러분, 우리가 막 흔들리고 뒤집어지고 넘어지고 침몰하게 직전일 때에 여러분, 믿음이, 신앙이 닻이 되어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어, 태풍이 어, 태풍 십구 호 뭐가 온대. 근데 그 뒤에 이어가지고 또 태풍 이십 호가 같이 덩달아 온대. 그러다가 제주도 남단에서 십구 호랑 이십 호가 만나가지고 엄청나게 거대한, 옛날로 치면 그 태풍 매미, 예? 막 그런 것처럼 그냥 대한민국을 강타할 거래. 그러면 여러분, 어촌에 사는 사람 제일 먼저 뭐 할까요? 예? 그들은 다 배 타고 여러분 어업하는 사람들이 뭐 해요? 예? 아, 배를 끌고 올라와요? 예? 닻을 내리는 거예요. 예. 닻을 내리는 거예요. 닻을 내리는 겁니다. 닻을 내, 무거운 닻을 내리면요, 엄청나게 큰 파도가 와도요, 여러분 부서지지가 않는 거예요. 그냥 대롱대롱 매달려가지고 왔다 갔다는 하지만은 배가 여러분 부서지지는 않아요. 닻을 내리면 파도를 이겨낼 수 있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인생도 여러분 큰 파도를 만나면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데, 엄청난 거대한 파도가 왔을 때 넘어지거나 부서지지 말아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여러분 닻을 내려야 돼요. 육지에서는 기초를 튼튼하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럼 이 기초는 뭐냐? 여러분 이 닻은 뭐냐? 그게 바로 믿음이요, 그게 바로 신앙이요, 그게 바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믿음의 닻을 깊이 내리면, 신앙의 닻을 깊이 내리면, 말씀의 닻을 깊이 내리면 파도가 오고 여러분 역경이 와도 절대로 부서지거나 여러분 휩쓸리지 아니하고 여러분 견뎌낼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따라합시다. 믿음은 인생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닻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여러분 가정에 믿음의 닻이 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신앙이 여러분 깊이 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의 터가 견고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믿음의 터가 견고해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믿음의 터는요, 따라합시다. 고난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래요. 여러분, 육체도 튼튼해지려면 단련해야 튼튼해집니다. 팔의 힘도, 그죠? 다리의 힘도. 그래서 여러분 오히려 나이가 드시면은요, 고기를 더 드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이가 드시면요, 허벅지가 더 두꺼워져야 되고요. 예, 나이가 드시면요, 근육이 더 많아져야 됩니다. 그런 분들이 오랫동안 건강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요, 여러분 그렇게 새벽만 되면은요, 저기 광교산 올라가는데, 그 다음 만석공원 가는데 가보면요, 여러분 대부분 걷고 산 올라가고 가서 막 등으로 막 이렇게 때리면서 막 운동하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어떤 분들인가? 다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분들이에요.
건강하려고요. 요즘 젊은이들이 왜 기성세대에 비하여 약해졌습니까? 고난과 연단이 없이 자랐기 때문에 약한 거 아니겠냐. 전쟁을 겪은 세대들을 보면은요, 아주 강인합니다. 사실 이 젊은 사람들에게 전쟁을 겪고 여러분 식민지를 겪은 분들에게 똑같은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살아온 배경이 다른데, 그렇죠? 겪은 고난이 다른데. 왜 군대에서 해병대가 강하다고 합니까? 해병대가 최강이다 막 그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해병대 훈련이 일반 군대 훈련보다 훨씬 강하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의 한계 상황까지 이르도록 훈련을 시키기 때문에 여러분 그 군대가 강한 군대, 특수부대라고 하는 이름을 붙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일어나는 고난은 삶의 터를 견고하게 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고난이 막 있을 때에 우리가 연단 받는데 그 연단의 시간을 어떻게 보내느냐가 중요한 것이죠. 이게 바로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고난이 우리를 연단하게 하고, 연단은 인내를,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나는 정말 삶의 터를 견고하게 하나님의 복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데, 어떻게 하면 이 고난을 인내하고 연단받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본문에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한번 본문 팔 절부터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도요 고난이 찾아오는 거 여러분 다 아시죠? 시험이 올 때가 있습니다. 큰 인생의 파도를 맞이할 때가 있어요. 자, 그것이 우리를 더 강하게 합니다. 그래서 고난받은, 만약에 오 정도의 강도의 고난을 우리가 이기면 다음에는요 삼, 사 정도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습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오라고 하는 고난을 딱 이겨내면은 다음에 육이나 칠이 와도 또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예요. 근데 자꾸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하면 작은 고난이 와도 절대 못 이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고난을 어떻게 우리가 이겨내야 하느냐, 그 자세를 가르쳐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 따라합시다. 근신하라. 근신하라 그랬습니다. 둘째는 따라합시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그랬습니다. 세 번째는 따라합시다. 마귀를 대적하라. 구절 말씀에 마귀를 대적하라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고난이 찾아오고 인생의 파도가 찾아오면 근신하지 못합니다.
깨어있지 못합니다. 마귀가 대적, 마귀를 대적하지 못하고, 항상 우리에게 시험을 주는 것 뒤에는 마귀가 배후에 있는데, 여러분 마귀를 대적해야 되는데, 기도로 대적하고 말씀으로 대적하고 믿음으로 대적해야 되는데, 여러분 마귀를 대적하지 못하고 마귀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뭐냐? 술 취하는 거예요. 술 취하는 겁니다. 그때 딱 잊어버리려고. 아, 머리 아파. 아, 귀찮아. 아, 힘들어. 아, 짜증나. 술로 잊어보려고 하는 거예요. 술 취한 것입니다. 또 마귀가 좋아하는 일이 뭡니까? 낙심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방탕하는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은요, 남들이 낙심할 환경에서 일어난 사람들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의 스토리를 보면요, 고난이 없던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남들이 포기하는 환경에서 정면으로 대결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근신하는, 근신하는 사람이었고, 깨어있는 사람이었고, 마귀를 대적하고 마귀의 꾀임에 넘어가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여러분 영적으로 믿음으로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를 낙심케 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이끄는 마귀를 대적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낙심하고 고난 찾아오면요, 큰 자포자기 하는 거예요. 아, 몰라. 난 몰라. 그냥 들어 누워버립니다. 술 취해서 비틀거립니다. 제대로 걸음걸이를 못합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화가 나니까 폭력을 쓰기도 하고 주먹을 휘두르기도 하고 감옥에 가기도 하고. 여러분, 그런 방법으로는요, 문제가 해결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술을 먹었을 때, 아, 나 괴로움을 잠시라도 잊고 싶어가지고 내가 마신다, 그런 사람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그럼 그것을 마심으로, 술 취함으로 문제가 해결됐나요? 낙심했더니, 방탕했더니, 포기했더니 문제가 해결됐습니까? 하나도 문제된 건, 해결된 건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왜 그들이 인생의 고난이 오거나 어려움이 왔을 때에 왜 드러눕고 포기하고 절망하고 술 취하고 비틀거리고 그리고 낭망할까요? 그들의 삶에는 흔들리는 이 삶의 터전에 깊이 무게를 잡아줄 닷줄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의 닻이 없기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신을 붙들어 맬 수 있는 믿음이란 닷줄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 포기하고 드러눕고 낙심하고 팽개치고 포기하고 절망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닻줄이 있는 사람에게는 고난 뒤에 올 축복을 바라보게 됩니다. 폭풍이 지난 후에 떠오를 태양을 바라보게 됩니다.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아요. 믿음의 눈으로만 보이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에는 믿음의 눈이 있었어요. 그래요? 그래서 지금 막 어려움이 당하고요, 힘든 것이 있어도요, 앞으로 하나님이 요 고난을 넘어가기만 하면, 믿음의 닻을 내려 이 시련을 넘어가기만 하면 그 뒤에 주실 축복을 바라봤기 때문에 여러분 어려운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았거든요. 요셉도 이 눈을 통하여 고난 뒤에 올 축복을 바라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눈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고난이 오는데요, 여러분 고난을 당하고 있는데요, 시험은 오고 있는데 옥에 갇히고 오해를 받고 여러분 억울한 누명을 쓰고 죽게 되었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요셉에게는 믿음의 눈이 있었거든요. 아니야, 이거를 믿음으로 믿음의 닻을 깊이 내려서 이걸 이겨내면 하나님 반드시 나의 삶에 복을 주시리라. 신앙의 사람은 현재의 고난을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고난 뒤에 오는 축복을 바라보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믿음의 닻을 내려 고난 뒤에 오는 여러분 축복을 바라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에게 축복하겠습니다. 믿음의 닻을 내려 고난 뒤에 올 축복을 바라봅시다. 믿으시면 아멘. 예, 여러분, 우리는 믿음의 사람이에요. 아멘입니까? 예, 저와 여러분들은 신앙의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 나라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생의 깊은 곳에 여러분 믿음의 닻을 내려야 되겠다. 그래야 여러분 고난이 와도 넘어지지 않는 것이죠. 본문 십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 그러면 믿음의 닻을 내려 여러분 고난이 와도 힘들어도 시련이 와도 여러분 고난 뒤에 올 축복을 바라보는 자가 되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고난 뒤에 오는 축복, 어떤 축복이 있을까요? 십 절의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신 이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아멘.
아멘.
따라합시다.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따라합시다. 터를 견고하게 하시리라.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의 닻을 내렸어요. 세상 사람들은 믿음의 닻이 없습니다. 신앙의 닻이 없어요. 근데 우리는 믿음의 닻을 내리니까요, 파도가 오고 인생의 고난이 와도요, 여러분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고난을 겪으면서 어떻게 되냐, 낙심하지 않고 믿음의 닻을 내리니까 고난 뒤에 주실 상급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눈이 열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 상급이 도대체 뭐냐? 오늘 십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베드로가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가 당하는 고난은 잠깐이고 그 고난 뒤에 주시는 하나님의 상급이 뭐냐? 그것이 바로 굳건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고 우리의 터가 견고하게 될 거라고 하는 상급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난 중에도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낙심하고 근심하고 부정적인 생각으로 무너져 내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상급을 바라보며 일어서는 자는 하나님이 우리를 강하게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에는요, 성도에게 이렇게 고, 믿음의 닻을 내려 고난을 이기는 자들에게 두 가지 상급을 주신대요. 두 가지 보상을 주신대요. 첫 번째는 뭐냐? 방금 전에 우리가 배웠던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고난받은 뒤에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그 보상의 약속으로서 그 고난을 통해 우리가 온전하게 되고 그 다음에 강하게 하시고 굳건하게 하시고 터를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고 하는, 우리를 성숙하게 더 강하게 만들어 주신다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보상이에요. 그럼 두 번째 보상은 뭐냐? 우리 오늘 똑같은 여러분 오 장 이 절에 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사 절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읽어요. 시작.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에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자, 십 절의 말씀에 강하게 하고 너희들이 받는 고난은 잠깐이지만 믿음으로 이것을 잘 이겨내면 강하게 하고 견고하게 하고 온전하게 하고, 예, 이렇게 하시는 이 보상은 이 땅에서의 받는 보상이에요. 고난이 우리를 더 강하게 하고 이기는 힘을 주시는 것. 그럼 이 사 절 말씀, 우리가 읽은 사 절 말씀의 보상은 어떤 보상이냐? 하나님 나라, 천국에서 받게 될 보상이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냥 고생해라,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야, 사는 게 다 그런 거지 뭐. 세상 사람들은 다 그래요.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있는 말은 그거밖에 없는 거예요. 인생이 다 그런 거지 뭐. 사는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어? 다 어려운 때도 있고 잘 될 때도 있고 돈 많이 벌 때도 있고 돈이 없을 때도 있고, 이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난 앞에 서 있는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시느냐? 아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믿음에 따라 아니다. 이 고난을 믿음으로 이기면 반드시 너에게 보상이 있으리라. 반드시 너에게 상급이 있으리라. 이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말은요, 어쩔 수 없어, 그런 게 인생이지, 그러다 보면 어떻게 또 좋은 날이 있겠지, 해뜰 날이 있겠지, 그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말이라면, 고난 앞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이겨내라고 말씀하시면서 고난 앞에 주어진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 이걸 믿음으로 이겨내면 고난 뒤에 반드시 내가 너에게 상급을 내어 주리라. 하늘나라에서의 썩지 않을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이 땅의 삶의, 삶의 터에 견고하시 하게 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같이 말씀을 우리가 들었는데요, 오늘 우리가 연말이 되고 날씨가 쌀쌀해지고 또 건강이 안 좋아지고 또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어렵고, 분명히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말은 안 해도 녹록치 않고 또 고난 중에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믿음의 닻을 내리고, 할렐루야, 고난 뒤에 주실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고, 그 상급은 결국 우리를 강하게 하고 터를 견고하게 하고 하늘나라에서 영광의 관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그 믿음의 눈, 그게 열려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땅에서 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능력의 백성들 될 줄로 믿고, 우리 오늘 믿음의 닻을 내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고난 뒤에 주실 상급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썩지 않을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의 주인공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함께 찬양드리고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